진해서이.
제가 아, 예.
세상이
벌써? 와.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 all kill 한 혼자 하겠습니다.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 all kill 한 혼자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혼자.
그렇지.
그죠? 바로?
그렇지. 내가 마무리할게요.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야.
그거예요, 그거.
그 예술 씨 그 의자가 좀 큰 것 같은데 아, 조금만 앉아, 한 이 분만 앉아 있을 수 있겠다.
그래, 내 자리 대판하라. 내 자리만 대판하라.
예.
어?
잘했다.
대판하라, 그래.
아, 진해서이의 뮤직 큐!
자, 큐.
가자.
야, 진해성 버전 궁. 야, 진해성 버전 궁금하다. 어, 뭐야?
예, 예.
이제와 후회하면 뭐래. 이미 지나버린 사랑 앞에 지울 수 없는 상처 나만이 가져야 할 아픔들. 사랑한다는 말 이젠 웃음으로 남아빈 가슴만을 채울 뿐 코끝 시린 추억도 사랑도 없네. 지금껏 내게 보였던 눈물도 모두 가져가 영원히 사라져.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그래 잘 가라 내 눈앞에 띄지 마. 한때 널 사랑한 내 자신이 미워 눈물만 흐를 뿐이야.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그래 잘 가라 이제 다 필요 없어. 네가 없어도 내 세상에 반은 모두 여자야.
와! 자, 잠시만요. 자, 우리 우리 허벅지 마사지.
저기 허벅지 빨리 마사지, 빨리 마사지. 빨리 마사지.
허벅지 마사지.
야, 야, 야.
아, 하체가 약해. 어, 하체가 약해.
과연 진해성은 예술의 칠십육 점을 넘길 수 있을지 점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오!
됐어! 야!
오!
됐어! 야!
오!
됐어! 야!
우와! 구십이 점!
야! 야, 구십 점 넘을 거라고 했잖아.
야, 진해서이!
진해서이.
해서이!
야, 구십이 점.
아니, 아니, 노래방이 잘못됐네, 기계가.
아니, 심사위원, 기계 심사위원이.
화가
기계가 이상해. 유통기한 지났네, 기계가.
기간 지나버렸어요.
아니, 네. 점수를 이렇게 하면 안 되지.